전성현.
페어웨이까지는 사 미터 내리막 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여기는 내리막 라이에 걸리질 않고 살짝 또 평지에 걸렸어요. 네, 전성현 선수가 라이가 더 좋겠습니다.
어.
근데 오른쪽에 나무를 넘겨서 이제 그린 쪽으로 보내야 됩니다.
예.
그 네, 백삼 미터면 웨지 제 가장 짧은 웨지 풀스윙 거리엔 같거든요.
예. 지금은 방향성보다는 좀 거리에서의 아쉬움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많이 갔네요.
아, 지금도 라이가 썩 좋지 않아 보였어요. 전성현.
참고로 말씀드리면 기온이 이제 섭씨 이십오 도일 때 비거리가 백 미터 나간다.
네.
아, 그렇게 가정하면은 십 도가 떨어질 때 십오 도면은
음. 전성현의 파펫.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리더보드 최상단 쪽은 이제 혼돈으로 가는데요.
음, 그렇죠.
네.
전성현 선수는 아, 이 전반 나인 홀
전성현의 파펫.
약했고요. 아, 조금 브레이크를 덜 받네요.
네. 자, 전성현 선수가 공동 삼 위로 내려갑니다.
네.
전성현 선수입니다.
되겠죠.
그렇죠.
어느 부위나 어, 러프도 가도 괜찮고 너무 여기서 정확하게 어디로 보내려는 거.
예.
조금 푸시 페이드가 나왔어요.
어, 앞서 이우석 선수는 볼이 나왔는데 내려왔는데 자, 전성현 선수의 볼은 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사실 푸시 페이드가 참 위험한 볼이에요.
네.
오른쪽으로 좀 밀리면서 더 볼이 오른쪽으로 휘어버리니까.
어.
음, 볼은 찾았군요. 볼은 있네요. 네.
자, 이 위치인데
일단은 뭐 최대한 이 위치에서 탈출을 해야. 또 그래서 네. 그리고 또 크게 대답했습니다.
자, 전성현 선수의 샷을 보시죠.
저 벙커만 피하면 괜찮은데요. 네, 그래도 카트도로 지나서 이쪽으로 왔으니까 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예. 어.
네. 이제 이 세 번째 샷으로 승부를 걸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어, 지금 상황이 워낙에 좋지 않으니까
음. 전 탈출은 했는데 지금도 오른쪽 러프 발끝 오르막 라인입니다. 전성현의 세 번째 샷.
캐리 백 미터 정도 샷만 해주면 괜찮을 텐데요. 네, 요거는 올라탈 수 있습니다. 네, 조금, 아, 조금 모자랐습니다.
아.
조금 더, 어, 볼이 오른쪽으로 왔으면은 그 거리를 좀 맞출 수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어, 거의 뭐 확실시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성현의 파펫.
네.
네, 보기로 막는 전성현.
네. 자, 십 번 홀 그나마 이제 후반 나인 홀에서 십 번 홀이 조금 까다로운데 거기 구간을 지나갔으니까 십일 번 홀부터는 좀 타수를 줄여야 됩니다.